20대 국회가 6달 정도 남은 가운데 배지를 단 청년 의원이 있습니다. 이수혁 주미대사의 비례대표직을 승계를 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여당에서 가장 막내입니다. 내년 총선기획단에도 합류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목소리를 낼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지금 제 옆에 앉아 계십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은혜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막내 국회의원 정은혜입니다.
네. <laughs> 네, 총선 6달을 앞두고 국회에 들어가셨어요.
반갑습니다. 일단은 제가 바로 다음 순번이었기 때문에 준비가 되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네.
네, 지여인으로 본인을 이제 PR을 하신다고.
저는 대한민국의 그 학벌 사회에 대해서 조금 비판을 하고 싶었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는 어느 학교를 나왔냐, 어느 직업이 어떤 연봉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걸로 청년들을 판단하는 것에 약간 좀 반감이 있었고 그런 문화를 좀 바꿔보자 그런 의미에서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렇군요. 부모님께서 굉장히 지금 정치 활동을 하는데 동기부여를 주셨다.
아버지가 좀 특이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28살까지 이제 12평 반지하에서 살았는데 돈이 없으셨다기보다는 2층에는 집을 사셨어요.
네.
그래서 거기는 이제 갈 곳이 없는 정말 시설에도 못 가는 미혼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아이를 낳고 몸조리하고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린 나이 때부터 저도 아기 이제 태어나면 병원에 가서 같이 이제 도와주고 그런 것들을 해왔습니다.
아. 어.
아이는 자기를 낳아준 부모 아래서 자라는 게 제일 좋고 그렇지 못하는 대한민국의 현실이 있었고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왜 이런가 그래서 정치를 해야겠다.
음. 음.
그래서 정말 겁이 없었죠.
어.
그래서 <laughs> 정치를 하겠다고 하고 이제 정치학과 관련된 이제 공부를 계속하면서 20살부터 이제 정당 활동을 하게 됩니다.
<laughs> 지금 이제 또 총선기획단에 참여하게 되면은 또 굉장히 많은 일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 참여해서 나는 그러면은 이번 총선에 주로 이런 분야에 힘을 써보겠 좀 포부가 있을 것 같아요.
하루를 1년같이 살겠습니다. 정말 제가 8배속으로 움직이겠다.
오.
저는 맨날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국회의원이 되고 나니까 이제 세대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저는 세대 교체가 아니라 세대 공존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70대 의원도 있어야 되고요. 20대 의원도 있어야 되고요.
네.
저를 총선기획단에 이렇게 선발하신 이유도 아마 그 소외된 특히 여성과 청년의 목소리를 대변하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안 실장님께서 <laughs> 이런 문자 보내셨네요.
네. <laughs>
기간이 뭐가 중요할까요? 4선, 5선보다 더 나은 정치인이 되어주세요. 응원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라는 응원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네.
이거를 꼭 질문을 해주세요. 라고 <laughs> 82년생 김지연 관련해서 청년 대변인이 논평을 내놨잖아요.
네네. <laughs> 네. 아, 네, 그렇죠.
남자도 힘들다. 저는 사실은 굉장히 공감이 가는 부분도 많았어요.
네네. 네네.
남성들도 요새 남성성에 맞춰 사는 게 힘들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취소를 하는 소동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저 자신이 이제 83년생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남편과 같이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네.
저는 사실 그 영화를 보면서 그렇게 막 쇼킹하지 않았어요. 담담하게 보는데 남편이 보는 내내 울더라고요. 왜 울었어? 이랬더니 엄마 생각나고 내 생각이 났다고. 그 말을 듣고 저는 김지영 이 소설과 영화가 여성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저는 가족을 위한 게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당에서 그 청년 대변인이 논평을 냈다가 이걸 취소를 했잖아요.
네네.
글쎄 이걸 취소까지 해야 되냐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성별 갈등으로 가는 게 굉장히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뭐가 문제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남성과 여성을 분리해서 이제 교육을 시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부족하지 않았나.
정은혜 생활법 12개.
네.
예.
<laughs>
12개 가서 읽어봤잖아요, 제가. 그래갖고.
아니 너무 공부를 많이 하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아니, 그럼요.
진짜 바쁘실 텐데.
또 청년 대표하시는 분이시고, 정말 생활법이더라고요, 보니까.
네.
<laughs> 그래서 육아휴직이라든지 인터넷 악플 근절 뭐 이런 거라든지, 네, 이 중에서 가장 정말로 이것만은 추진하고 싶어라는 거 하나를 꼽으신다면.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육아 관련해서 이제 라떼파파법이라고 만들었는데 아버지들이 어렸을 때 자녀들과 애착 관계가 형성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도록 저는 남녀 공용으로 육아휴직을 줘야 된다. 의무적으로 3년씩을 줘야 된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린이집에 보냈을 때 저희 아이 한 명당 한 100만 원 정도의 돈이 이제 정부 지원이 됩니다.
네.
근데 제가 집에서 아이를 키우면 20만 원이 지원이 돼요. 하지만 정말로 어린 아이들은 좀 부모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데 정부에서 이미 어린이집에 주고 있는 돈을 가정에게 주면 안 될까? 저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어린이집에 줘갖고 아이를 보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부모한테 직접 줘라.
국민분들도 착각을 하는 게 나라에서 키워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저는 다르게 생각해요.
네네.
그러니까 나라에서 가정이 키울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북 정책 얘기 뜬금없이 한번 제가.
네.
근데 원래 전공이 대학에서는 또 국제관계학을 하셔갖고 청년들은 좀 기성세대랑은 좀 생각이 다르다라는 거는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에도 여자 아이스하키팀 단일팀 문제 이야기 때문에 상당히 청년층에서 공정하지 않다라는 그런 반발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거 세대들과 현재 미래 세대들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요. 과거 세대분들은 이미 전쟁을 경험하셨고 사실 저희 세대는 그런 것들을 실제로 이제 살면서 경험하지를 못했습니다. 통일을 그런 당위성이라든지 그런 측면보다는 요즘 현대 청년들에게는 통일 자체가 우리나라에 이득이 되는지, 청년 개인에게 이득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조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 통일되면 나 그러면 북한에 일자리 생길까? 정말 통일을 했을 때 대한민국 청년들의 삶이 좀 더 나아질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기준으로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실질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네, 그렇지 않을까.
네, 그렇군요.
근데 많이 들어봐야겠죠, 그분들의 의견을.
<laughs> 그렇겠죠.
네.
이철희 의원, 표창원 의원 두 초선 의원이 불출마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
네.
더 있을 것 같은가요?
네, 사실 지금 여기 방송국에 오는 길에 이홍득 의원님께서 이제 또 불출마 선언을 하셨습니다.
네. 제가 그건 또 속보를 못했네요.
그래서 얼마 전에 지금 방금 전에 하신 건데요.
네네.
앞으로도 이제 좀 불출마 선언을 하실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도 그 후배들에게 길을 열어주고 싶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내년에 그럼 총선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선당후사?
네네.
그래서 제가 정말 당에 도움이 된다면 이제 어느 지역이라도 또 나갈 그런 결심이 있습니다.
네. 아유, 출사표를 여기서 던지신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요.
아유, 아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좋은 정책 많이 또 발의를 해주시고 또 추진해 주시는 좋은 의원이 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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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정은혜 의원이었습니다.